네, 안녕하세요. 민트리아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거기 밀리오레 네일몰 갔어요. 미니어몰. 거기 후기를 한 번 더 찍을 건데요. 제가 첫 번째로 간 후기는 좀 많이 샀는데 요번엔 조금밖에 안 사가지고 봉투가 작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저희 동생 거까지 합해서 한 3만원 정도 들었는데 일단 별로 안 샀는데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얘는 마늘이에요. 마늘 토핑이라 해야 되나? 이거는 마늘인데 제가 요즘 시간놀이를 해가지고 이거 시간놀이 할 때 쓰려고 마늘을 샀어요. 네, 되게 마늘이 신기해요. 이거 있는 줄 몰랐는데 있더라고요. 일단 마늘 샀고, 그 다음엔 얘도 시간놀이 할 때 쓰려고 샀는 오이예요. 오이. 이건 뜯기 어려우니까 좀 이따가 다 뜯은 거 보여드릴게요. 얘도 시간놀이 할 때 쓰려고 산 망고예요. 망고. 그 다음에 표현제. 레인보우 표현제인가 아무튼 그럴 거예요. 그리고 얘는 무슨 나무판인가 뭐 잘 모르겠는데 이거 아무튼 샀고요. 그리고 얘 3D 입체 토핑인데요. 요거는 그냥 이뻐서 샀어요. 원래 사진 않으려고 했는데 손톱이나 네일아트 할 때 이거 제가 하려고 샀고요. 그다음 얘는 배추. 배추. 이거도 시간놀이 할 때 쓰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얘는 접시 세트인데 요거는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얘는 토핑 10가지 스틱이에요. 토핑도 자세히는 이따가 보여드리고요. 얘는 소꿉놀이 몰드, 와플 몰드인데 이거 이따가 다시 자세히 다 보여드릴게요. 얘는 3D 입체 토핑이에요. 사탕. 얘는 마지막으로 토핑함이에요. 토핑함은 사지 않으려고 했는데 그냥 필요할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 네, 이제 꺼내서 하나씩 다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꺼낼 필요가 없으니까 일단 얘는 통, 그 다음에 얘는 이거 그 sprinkle 같은 그 레인보우 표현제. 그 다음에 요건 나무판. 이런 거. 오, 되게 좋다. 이런 거 넣는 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망고. 어머. 망고는 이런 거는 여기다 한번 넣어놓을게요. 그리고 얘는 오이. 오이 토핑이에요. 오이는 되게 이렇게 막 까있네요. 이렇게 쌓여있어서. 신기한 게 써져 있네. 이렇게 돼 있어요. 까기가 되게 어렵다. 잘 안 까져요. 오이. 네, 오이. 그 다음에 이게 하나에 3개씩 들어있나봐요. 오이가 너무 작다. 그 다음에 얘는 배추. 되게 귀여워요. 진짜 배추 같다. 되게 귀여워요. 배추. 그 다음에 얘 마늘이에요. 아까 까서 보여드렸는데 이번엔 얘네 시간 놀이할 때 쓰려고 했는데 너무 귀여워서. 그 다음에 얘는 몰드. 얘는 제가 생크림 몰드 그때 샀거든요. 근데 되게 말랑말랑했는데 이건 별로 말랑말랑하진 않은데 약간 말랑말랑하면서도 두꺼운 느낌이 들어요. 그 다음에 얘는 3D 입체 토핑인데 이렇게 사탕 모양이에요. 되게 앙증맞죠? 이거는 요 토핑함에 다 넣어놓을게요.
얘는 아이스크림일 거예요, 아마도. 이런 아이스크림 토핑이고요. 어머, 죄송합니다. 그리고 토핑들은 10개밖에 안 샀어요. 토핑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아가지고 제가 필요한 토핑들만 샀는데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얘는 롤케이크인데 잘은 안 보여서 죄송해요. 얘는 포도예요. 초점이 안 맞춰진다. 포도. 그리고 얘는 별 토핑. 얘는 제가 되게 갖고 싶어 하던 케이크 토핑이에요. 얘도 케이크인데 색깔은 달라요. 그 다음에 얘는 딸기 롤케이크인데 2개 샀어요. 그 다음에 얘는 리본. 이런 토핑은 빨리빨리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토핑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거는 아직 저도 뜯어보지 않은 접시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도 진짜 궁금한데 이제 영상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가 지금 낮은 거치대를 써가지고 낮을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네, 두께를 보시면 진짜 두꺼워요. 우와, 진짜 귀엽다. 네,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얘는 제가 갖고 싶어 하던 그 아이스크림 같은 거 만들 때 쓰이는 접시일 거예요. 네, 그리고 얘는 빙수 같은 거 만들 때 쓰인 접시. 그리고 얘는 잘 모르겠는데 반찬 같은 거 표현하거나 마카롱 같은 거 조그만 거 넣을 때 쓰는 그런 거일 거예요, 아마도. 네, 이런 거. 일단 이렇게 그냥 일단 대충대충 보여드리고 속샷까지, 아니 까는 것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거가 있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 다음에 이런 거. 되게 신기한 게 많아요. 네, 일단 너무 많으니까 하나하나씩 다 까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얘. 이건 두 개가 같이 들어있네요. 아, 세 개구나. 이렇게 크기별로 있는데 이런 건 어디에다 만들어야 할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 세트라 가지고 그냥 무작정 샀는데 이런 거 필요 없는 것들도 있는데 근데 이렇게 세트도 있어요. 되게 좋아요. 이건 제가 갖고 싶어 했던 거예요. 드디어 갖게 됐네요. 얘는 제가 집에 있는데 그냥 여기에 같이 있나 봐요. 이런 거예요. 네, 죄송합니다. 오, 제가 시간이 없어서 진짜 빨리빨리 진행을 지금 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다 보여드리진 못하는데 오늘은 이거 그냥 빨리 보여드릴게요. 이거 다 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지금 되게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핸드폰에 배터리도 없고 그래가지고 다음에 접시 소개할 때 이런 거 다 미니어몰 간 거 쳐서 접시 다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은 빨리빨리 해서 죄송하고요. 이제 마치겠습니다. 안녕.